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오케이, 이번엔 좀 할만하겠는데?
아이고.
이번 판 좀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 이제 거의 픽이, 픽이 정해지는데?
응.
솔저를
선생님 계속 우리, 우리랑 있으면 무조건 딜러야. <laughs>
리퍼 해도 돼.
살아있으면 뭔가 파라가 없길 빌면서.
아, 이제 알아서, 알아서 잘.
알아서 바꾸면 되고.
정의의 이름으로.
내 연주가 끝나면 다 없애주마.
안녕하십니까? 방벽 활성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궁극기 충전 중이다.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치료를 부탁하네. 치료가 필요하네.
여기가 공항이었어?
공항?
어, 여기 어라이벌.
아, 여기가?
네.
사, 삼,
아, 맞아.
치료를 부탁하네.
일.
궁극기 충전 중일세.
이 층으로 갑니다.
A 거점을 점령.
네.
오, 잘 막아줬어. 잘 막아줬어.
제가, 제가 몸으로 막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층으로 갈 거다. 원래.
솔저 포텐이랑 라인 하나.
우와, 나 끌려갔다.
뭐지? 돼지 있어?
좋아요, 라인.
아이고.
어, 잡았다.
하나.
잡았다, 다 잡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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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메르시 잡아.
부좋아. 메르시
메르시, 어, 메르시 좋아.
다 잡아, 다 잡아. 리퍼, 리퍼 어디 갔어?
리퍼가, 리퍼 저 이 층에 있다.
어,
리퍼 어디 갔어?
이 층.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오, 뭐야.
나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통 하나로 많이 잡았어.
순식간에 잡았는데, 우리?
이 층에 상태 안 좋은 애들 있어.
어머, 디바가 잘 잡았는데?
통 하나로 잡았어.
쟤네들이 막 처음에 너무 나댔어.
통 하나로.
어. 나 됐어.
처음에 너무 나대가지고 쟤네들이.
<laughs> 화물은 내 거.
내 거.
내 거. 내가 앉았어, 이미.
내가 운전 중.
이게 맥 프랄라님이 살려.
난 버스 기사. 나 운전 중. 삼촌들 엄청 옆에서, 앞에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어, 나는 그냥 가만히 유유자적하고 있는 거야.
딜러들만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좀 막아줘야겠다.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라인 방벽 좀 채우고. 나 궁 돌아왔어, 궁 돌아왔어. 궁 구십팔 퍼센트.
저, 볼게요.
뭐야.
나도, 나도 공, 나도 공 쳤어.
라인 꺾으실게요.
왼쪽, 왼쪽, 뒤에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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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로드.
어, 뭐가 많다.
뒤에 애들 딱 많아요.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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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한 대, 루시우 한 대. 아.
아이고,
왜, 왜 쫄보가 왜 그러지?
아이고. 조금씩 빼면서 싸워요. 라인이 없어.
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왼쪽 건물 안에 있어요.
돼지도 돼지, 돼지.
아, 오른쪽 건물.
아, 돼지.
봐.
아, 돼지.
짱 많아요.
자, 라인 궁 쓸 테니까 호응해줘요.
돼지, 돼지. 돼지, 왼쪽, 왼쪽, 왼쪽.
돼지, 돼지 잡고 가자. 돼지 잡고 가자.
돼지, 왼쪽.
오오.
돼지 정면. 돼지. 돼지 좀.
봐.
돼지. 아, 나 돼지 너무 싫어.
잡아버려. 돼지 잡아버려. 돼지 잡아버려.
아, 뒤에서, 뒤에서 당했어.
돼지 개피.
저 뒤에.
돼지 건물 안.
정면에 맥크리. 정면에 맥크리. 맥크리 잡아! 맥크리 싸움.
맥크리 그냥 바닥에서 굴러다니는데?
디바가 잡았어.
송 하나 있어요.
아니다. 맥크리가 잡았구나.
아니,
뒤에
어, 위에 리퍼요.
리퍼?
위층에 리 다리가
송 하나, 아까 내 메르시를 송 하나라고 불렀어.
<laughs> 돼지다, 돼지.
돼지, 돼지, 봐. 봐.
나이스. 어, 나 방벽 좀 채우고 가야겠다.
파라콘 있네.
라인,
이 층에
어, 라인, 라인 딸피.
네.
파라 있어요.
어.
나이스.
파라?
오른쪽 이 층이요? 어디요?
어, 뒤에 있다. 뒤에 파라, 이, 이 앞에 정면.
메르시 온다. 메르시가 왜, 왜, 메르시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어, 파라 잡다.
라인, 라인 힐 좀 주세요.
돼지,
라인 좀 주세요. 우와, 공 썼어, 공.
아, 아, 디바.
디바 어디 갔지, 디바?
디바 정면. 화물 바로 오른쪽.
메르시, 메르시,
아이고.
어, 얘 왜 이래, 라인, 라인 미쳤어, 라인.
내가 비비겠어.
메르시,
내가 비비겠어.
라인 개피.
라인,
아이고.
아이고, 다 살렸어.
자, 우리 모아서 갑시다.
아, 모아서 천천히.
모아서 갑시다. 라인 왔습니다.
어, 파라가 정면에서 정면 때려.
자, 거의 다 모였어요.
하나 잡았다.
제가 딱 보겠습니다.
라인, 라인 궁 구십육 퍼센트.
방벽 깨자 라인, 라인 방벽.
어, 리퍼 들어왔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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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힐 좀 주세요. 오!
자, 라인 방벽 깨지는 거 좋습니다.
숨어 있어요. 건물 안에 리퍼.
좋아.
라인 방벽, 라인 방벽, 라인 방벽.
라인 건물 깨졌어요.
어, 뒤에.
자,
자,
자, 흔들어봐, 흔들어봐, 한번. 디바, 디바, 디바.
라인 부좋아.
나이스.
어, 뒤에 파라.
아이, 네. 파라, 파라.
파라 딸피, 파라 하늘, 하늘에.
파라 부좋아인데.
어, 화물부터.
리퍼 딸피 오케이.
화물부터.
하고, 하고, 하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루시우 잡았는데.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왜, 왜, 왜?
라인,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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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부좋아.
아, 라인. 자리야 부좋아요. 어, 애들이 한 번에 죽었어?
얘 누구야? 리퍼.
자,
아닌데?
아, 우리 거의 고속도로로.
이게 우리 스타일이지.
삼 대 영.
이래야 할 맛이 나지.
그치. 이래야 말이 많아져. <laughs> 랄라는 녹화하고 있는 건가?
수비를
예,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영웅을
어.
나 여기 토로 해도 돼?
아유, 화물이잖아.
아닌가?
라인 해줘. 아니면 오힐 가던가. <laughs> 오힐.
오 힐? 우리 파이브 힐 여기 가능할까요?
그래서 쭉쭉 밀리는 거 아니야?
뭐가 가능하냐고요?
파이브 힐.
뭐라고요?
힐러 조합, 힐러 조합.
아, 오.
오힐, 오힐.
오 힐, 오 힐. 힐러 조합. 우리 힐러 조합 한번 해야겠는데. 심해?
정의의 이름.
힐러 뭐 남았어? 심해? 심해 한번 해볼까?
힐?
에?
아니, 아니.
깜놀했어.
해요?
<laughs>
어, 확실하게 이기자.
지금 여기 제일 있어야 될 하세가 없어. 골드 안 단 사람.
몸이 예전 같지 않구만.
피씨를 언제 고친대?
적의 공격까지
그 피씨가 문제가 아니라 와이프가,
뭐, 세계
아, 그런데?
오늘은 오늘
어딘가에 석양이 있겠지.
와이프 데리러 갔어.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데릴러가?
아, 워크숍 갔는데, 강동구에서 내린대.
나가서 죽지 말고
이거 뭐야?
강동구로 데리러 갔어.
너 왜 그렇게 밑에, 그렇게 앞에 가 있어?
잘해라.
올라와. 계단으로 올라와.
그리고
여기서 싸워, 여기서. 기다려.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피씨 아마 고치기 힘들걸요?
피씨 사야 될 것 같아. 너무 오래됐다고.
네, 아예, 그러니까 씨피유를 바꿔야 되면은 메인보드도 바꿔야 되고 막 다 바꿔야 돼.
그러니까 다 바꿔야 될 것 같아. 하나 맞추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와이프한테 혼난다고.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혼날 것 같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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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오나? 이제 어디로 오나? 왔다, 입구 왔다.
장면이.
온다, 온다, 온다.
아이고, 아깝다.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좋아.
오, 얘네가 눈치채고 라인 뒤로 뺐어.
오, 라인이
라인, 라인 개피.
오,
갑자기
에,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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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뒤에, 겐지.
라인 개피. 아이고, 안 된다. 못 잡았다.
오, 오, 루슈, 루슈, 루슈.
어, 리퍼. 거점에 리퍼. 나 죽을 것 같아.
에, 어떻게 하면 좋아?
디바도, 디바도 터졌어요.
어떡하면 좋아?
오, 뭐야, 뭐야, 상태 왜 이래?
리퍼 잘랐어요.
아, 나.
나한테 아무, 아무런 공격기가 하나도 없었어. 공격기가 하나도 없어.
지금 순살 혼자 열심히.
어, 아이고, 다 죽어. 아이고, 왜 이렇게 다 죽었어. 떨렸네.
나는 빼겠어.
아이고, 똑같이 밀리는 거 아닌가?
그러게.
아, 라인을 자, 라인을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았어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뭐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자, 여기서 막을게요.
할 필요 못 잡았어.
오른쪽으로 어, 들어오나 봐야 돼. 튕겼다.
겐, 누구야?
제가 막았어요.
튕겨내기, 튕겨내기. 아, 디바가 막은 거구나.
시간 때 디바가 막았어.
어, 이것도 봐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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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것도 봐라.
좋아.
어, 오른쪽에,
뒤에, 뒤에, 뒤에.
라인 힐 좀 주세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라인 힐. 라인.
오른쪽에 뭐 상태 안 좋은 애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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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어,
오, 얘 왜 이래? 상태 안 좋아, 상태 안 좋아.
계속 안 좋아, 많이 안 좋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제가
갑자기 또 다 죽었어?
리퍼도 왔어.
리퍼 리퍼. 아이고, 아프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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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영웅이여,
오, 아, 나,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세요.
아, 나.
아하.
어, 얘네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 저 겐지, 겐지 짱나네.
그러니까. 그치, 겐지 새끼 짱나지?
왜?
어떡하지?
하나, 둘, 셋.
겐지 왜 저래요? 겐지, 겐지 미쳤나봐.
겐지 잡았다.
아이고.
라인 부조화! 아씨, 짱나.
뭐? 뭐?
어, 자리야 궁 있다. 자리야 궁 있다.
가자, 가자.
상대 자리야?
어.
메르시, 아이고, 살렸네.
자리야 궁 있어.
왜 이렇게 빨리 미.
야, 우리 여기 마지막에서 막아야 되나? 오. <laughs> 다를 바가 없네, 우리.
어.
왜 이러지?
다를 바가 없는데 더, 마- 더 빨리 밀렸는데? 어, 공을 써볼 수가 없네.
보라, 뒤에, 뒤에,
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누구 들어오나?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정면에 라인, 아, 정면에 있다, 정면에 라인.
뒤에 본다, 망했다.
뒤에 리퍼요.
뒤에 리퍼요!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뒤에 리퍼 있어요.
뒤에 리퍼.
어차피 아니, 화물 비비느라고 지금 갈 수 없어.
리퍼 잡았어. 뭐야, 이거 또. 이건, 라인 안 죽어, 죽었어?
아, 라인, 라인이 잘 안 죽네.
어, 라인이 왜 이렇게 안 죽어?
방벽을 씌우니까.
왜 잘 살리네.
라인 힐 좀 주세요.
라인이요?
네, 라인, 라인.
네.
라인 잡았다.
라인 개피, 오케이.
어우, 드디어 라인 잡았다. 어우.
리퍼 있어요.
리퍼, 리퍼 부좋아, 리퍼.
리퍼, 리퍼.
너희들 리스폰 꼬여라. 얘 뒤로 빼네.
리퍼 뒤에 리퍼, 리퍼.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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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리퍼 어디냐?
뒤에, 뒤에 자리야, 자리야.
리퍼 딸핀데. 뒤에 자리야도 있어?
뒤에 자리야, 자리야.
어디, 어디?
아, 자리야 못 잡았다.
아, 나.
자, 라인 힐 좀 주세요.
네.
뭐야, 뭐야, 뭐야.
정면, 정면, 정면.
온다, 온다, 얘들 상태 안 좋다.
라인 왔어요.
오, 뒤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쏠져, 쏠져.
오른쪽 솔져, 오른쪽 솔져.
오른쪽 쏠져.
솔져 들어봐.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오른쪽 쏠져!
아이고, 아깝다.
아, 아,
라인 궁, 라인 궁 구십칠 퍼센트.
자리야 개피, 오케이. 리퍼 왼쪽으로 갑니다.
아, 뭐야, 얘 가는 거 아니었네.
왼쪽.
컷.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죽은 거였어?
어, 죽은 거. 아, 우리 아나가 없구나, 그러고 보니까.
아, 루시오 딸핀데. 오케이, good shot.
자, 아나, 아나. 아, 아, 뭐야. 잡아버리자. 잡아버리자, 잡아버리자.
라인? 앞으로 나가?
라인 잡아버려.
라인 잡아요. 오케이, good shot.
에이.
라인 잡았어.
라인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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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자리야, 좋아.
돌아오래, 돌아오래.
돌아가, 돌아가.
아니야, 근데 앞에 한 명밖에 없어.
그래?
들어가죠, 들어가죠. 리퍼 왔어.
돌아가, 돌아가. 리리리리리. 화물 밀고 있어. <laughs> 둘 다 화물 밀고 있어.
아, 둘 다 뒤에서. <laughs>
화물 열심히 밀고 있어.
라인, 라인. 아이고, 아이고, 괜히 나갔다. 리퍼, 리퍼 왼쪽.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라인 좋아.
아니야, 아직 괜찮아. 괜찮아.
어.
리퍼, 리퍼 부좋아.
왼쪽, 왼쪽 솔져.
아, 나, 아, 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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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다 잘렸다.
다 잘렸다, 다 잘렸다.
아하. 비빌 인력이 없나?
비빌 인력이 없다.
비빌, 비빌. 아이고.
시간이 되게 비슷하다.
시간이 비슷하네. 나. 뭐 쉽게,
이제 참신다 처음 으아 하셨어. <laughs>
삼 대 삼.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되게 열심히 하셨나봐. 으아.
이건 A 거점 먹고 화물에서 이제 막 붙어서 계속 싸워야 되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 우리가 먼저 수비네. 아,
아.
정의의 이름.
예?
아, 이 층에서 아까 내가 떨어져가지고.
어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여기서 때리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여기서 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오, 사, 삼, 이, 일.
리퍼, 리퍼, 리퍼님 일로, 여기도 괜찮지 않아요? 어떻게 되나?
공격이 시작됩니다.
리퍼 어디 있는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이게 뒤에 있고. 라인 어디 갔어? 빨리 와.
어, 아, 프랄라님,
어디야? 정면이야?
이 층, 이 층, 이 층 라인.
라인 들어왔어요. 자, 아이고. 아, 자리야가 살리, 오케이, 오케이, 컷.
라인 잡았다, 라인 잡았다.
자리야가 살리네. 거점, 거점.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뒤에 겐지. 겐지 좀 죽여주세요.
리퍼 들어온다.
컷. 루시우가 혼자 거점에 들어가 있었어요.
어, 위에, 위에 자리야.
올라가세요. 저 디바만 내, 디바가 내려왔어요.
어, 어, 나 내려간다, 나 내려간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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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딸피 저기.
나 힐 좀 주세요.
라인 살려요.
거점에, 거점에 라인 힐.
라인 위로 올라왔어. 이 층으로 와.
좀 올라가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탱가 잡았다.
라인 힐 좀 주세요.
저기 탱 없어, 지금 탱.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파라다, 파라.
거점 제가 할게요.
오케이.
남은 시간
잠깐만.
파라, 이, 정면.
육십 초.
이 층에 나 있을 필요 없나?
거기, 거기 있어요. 거기, 라인은 거기 있어요.
여기 있을까? 네.
더, 전부 다 올라가, 올라가시죠, 다시.
어, 뭐야, 파라, 파라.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떴어.
라인, 라인 일 층.
파라 뒤에.
애들 일 층에 많이 해.
라인 지하.
떨어져 죽었어. 떨어져 죽었어.
라인 일 층, 거점, 거점, 거점.
아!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메르시, 메르시.
라인 힐 좀 주세요. 라인 힐. 나이스. 아하.
자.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
아, 막아야 되네.
아하.
남은 시간 십 초.
아, 십 초. 어떻게 됐어, 지금? 아, 안 되겠다, 입구야.
아니, 무조건 비벼요, 그냥.
추가 시간.
나중에 또, 비벼요, 비벼요.
나 무조건 가?
비벼줘요.
라인 힐 좀 주세요. 라인, 라인. 우와, 우와.
난 없어, 일단.
아, 상대방 라인 개피. 아, 라인 개피인데. 오케이.
아, 파라한테 또 당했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하나. 하나. 하나 부좋아요.
빨리 가자. 오, 나이스.
아!
그 딸핀데? 어, 죽었다.
하나, 하나 부좋아.
아, 뭐야?
나이스.
오.
아,
<laughs>
종료.
루시우가 그 밟고 비비고 있었어.
어, 비비고 있었어.
점수 대 삼.
상대가 그거 피 한 칸인 채로 <laughs> 비비고 있었어.
공수
아,
아.
잘 막았다.
자, 또 이 층으로 빠르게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쟤네들 아까쯤에 A가 좀 너무 빨리 먹혀서 되게 당황했던 것 같아.
음. 음.
정의의 이름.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오늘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벌써 두 시다.
이 시까지는 스탑할 수 있어.
어, 벌써 둘이요?
아, 스타트하면 되는 거야?
오기 전에 스탑하면 돼.
네, 끝나는 시간이 아니었구나.
공기 씨 쫙 누르면 돼.
사, 삼, 이,
아, 알았어. 그럼 빨리, 빨리 끝내야겠다, 이거.
빨리 꺼내야 돼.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막아줘, 막아줘. 어이, 씨, 맞았다.
네가 들으면 다 나을걸.
얘네들 이제 안 깝치네.
안 까치.
자, 자, 자. 최대한, 최대한. 리퍼, 그렇지. 잘한다, 리퍼 잘한다.
아이.
저쪽 라인 방벽 깨진 것 같아요.
확인.
좋아.
들어가, 들어가. 어, 파라, 아니, 뭐야, 이거.
리퍼, 리퍼 들어와 있다. 리퍼 잡아.
루시오 개피, 오케이. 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좋아. 아, 메르시, 메르시.
좋아, 좋아, 좋아. 아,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오.
오케이.
어, 심해, 심해.
라인, 라인, 라인.
오, 맥크리 싸움 이기고.
어우, 뭐, 어디서 이렇게 비비는 거야.
괜히 몸.
라인 개피.
잡지마. 버려, 버려.
메르시, 메르시.
석양 어디야?
어, 석양 뒤에.
여기, 여기, 아니. 아, 아니구나. 아, 심해. 심해, 심해.
나이스.
오케이.
오, 오. 뭐야. 오, 라인이 진짜 날려왔네.
맥크리, 맥크리 개피, 오케이.
애들 몰려온다.
라인이 뒤에,
애들 몰려온다.
와, 얘네 미쳤네.
야, 얘 순간이동기 있다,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메르시.
순간이동기 위치 어딘지 알아요?
젠야, 젠야 궁 있어요?
오, 리퍼.
오, 진짜 대박.
리퍼.
오, 와, 대박.
<laughs> 리퍼 뭐 한 거야? 리퍼 뭐 했어?
와, 이거, 와, 짱인데?
대박.
리퍼 뭐 했어? 뭐 한 거야, 방금?
아.
나 못 봤어. 와.
최종 점수 사 대 삼.
야, 리퍼 파티야? 와. 어떻게 한 거야? 와, 신기하다. 파티, 파티 나온 거죠.
승리.
저 말을 사, 석양이 많이 했었는데. <laughs>
최고의 플레이.
어? 아하, 아쉽네.
아.
아, 리퍼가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석양이 진다.
손가락 못 올렸네.
나 방금 다섯 명 처치하지 않았어?
그니까, 다섯 명씩인데.
어, 신기해.
이게. 어머, 세상에.
너무 거저먹어서 안 해줬나 보다.
뭐야? 너무, 너무 손가락이어가지고. <laughs> 아.